한식대첩 다섯 번째 탈락 지역을 가려낼 불꽃 튀는 대결이 모두 끝났습니다. 먼저 경상남도 완성된 음식을 갖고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경상남도는 돼지고기를 이용한 간장 숯불구이와 곰장어를 이용한 고추장 숯불구이를 완성했습니다.
꼼장어는 선생님들이 복다림하고 이래서 쓸개가 좋다 해서. <laughs> 최현석 씨는 쓸개 좀 붙은 거로 주이소.
다 먹어. 이게 뜬데.
저도 많이 먹어 오늘.
나도 먹어도 될까요?
에이, 그 꼬리 잡수시네요. 꼬리가 더 좋구만.
자, 네, 시식하시기 바랍니다.
고수들의 손맛 전쟁 한식 대첩.